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 구약 삼백오십육 쪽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이삭에게는 야곱과 에서를 주었고 에서에게는 세일산을 소유로 주었으나 야곱과 그의 자손들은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었고 또 애굽에 재앙을 내렸나니 곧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것과 같고 그 후에 너희를 인도하여 내었노라. 내가 너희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바다에 이르게 한즉 애굽 사람들이 병과 마병을 거느리고 너희의 조상들을 홍해까지 쫓아오므로 너희의 조상들이 나 여호와께 부르짖기로 내가 너희와 애굽 사람들 사이에 흑암을 두고 바다를 이끌어 그들을 덮었나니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을 너희의 눈이 보았으며 또 너희가 많은 날을 광야에서 거주하였느니라. 내가 또 너희를 인도하여 요단 저쪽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매 그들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매 너희가 그 땅을 점령하였고 나는 그들을 너희 앞에서 멸절시켰으며 또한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일어나 이스라엘과 싸우더니 사람을 보내어 브올의 아들 발람을 불러다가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내가 발람을 위해 듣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오히려 너희를 축복하였고 나는 너희를 그의 손에서 건져내었으며 너희가 요단을 건너 여리고에 이른즉 여리고 주민들 곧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의 손에 넘겨 주었으며 내가 왕벌을 너희 앞에 보내어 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게 하였나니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같이 한 것이 아니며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셨느니라. 아멘. 이 시간에는 지금까지 지내온 거 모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삼 장부터 시작된 여호수아의 유언은 이십사 장에서도 이어지는데요. 그러나 이십삼 장과 이십사 장은 같은 날에 한 것이 아니라 이십삼 장의 유언 후에 얼마간의 시간이 지나서 여호수아가 다시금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을 불러 모은 것입니다. 여기에서 독특한 표현은 일 절 마지막 부분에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입니다. 비록 여호수아가 백성의 지도자들을 모으기는 했지만 백성의 지도자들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을 생각하고 세겜에 모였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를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로 여기고 있었으며 그를 통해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우리 공동체에 무엇을 이루어 가실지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세겜에 왔다는 것입니다. 모이게 한 여호수아도 마찬가지 생각이었을 겁니다. 지도자들을 모아놓고 자신의 생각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자신의 인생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 백성들을 인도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으로 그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전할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면서 세겜 대회를 준비했습니다. 그렇게 여호수아도 백성들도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이 절 하반절부터 보시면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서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을 두루 행하게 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왜 아브라함을 가나안 땅으로 불러내셨는지에 대한 그 이유를 밝히고 있는데요. 유프라테스강 위쪽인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하란 땅에 살게 놔두었다가는 계속해서 우상을 섬길 수밖에 없기에 또 그 자손들도 우상에 휘둘리며 살아갈 수밖에 없기에 우상을 떠나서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온전히 하나님만 섬길 수 있는 가나안 땅으로 아브라함을 옮기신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옮겨주실 때가 있습니다. 또한 스스로 옮겨야 될 때가 있습니다. 도저히 신앙생활을 할 수 없을 때, 내 영혼이 죽어갈 때, 신앙인으로서 주일 성수를 할 수 없을 때, 신앙인으로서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환경 속에서 그 환경으로 옮기는 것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물론 자신이 생명의 씨앗이 되어서 자신을 많이 내려놓고 희생함으로 그 공동체의 복음을 전하고 그 공동체가 바뀌어갈 수 있도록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한다면 모르겠지만, 자신이 선교사적인 사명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으로 그 공동체를 바꾸어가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못하고 오히려 죽어가는 신앙이라면 돈을 아무리 번다고 하더라도 그 환경을 옮기는 것도 더 나은 선택인 것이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옮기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비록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고 모든 지인을 떠나는 희생이 그에게 있었지만 하나님의 그 결정과 아브라함의 그 순종은 가장 좋으신 하나님을 얻고 그 후손들이 모두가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살게 하는 그런 복을 얻는 결과를 얻게 만든 것입니다. 그러기에 신앙을 위해서 환경을 바꾸는 것은 참 불편한 일이지만 결국에는 그것이 복이 되는 것입니다. 오 절부터 칠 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으로 내려가서 사백삼십 년 지나서 출애굽한 사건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앞에는 홍해가 있고 뒤에는 애굽 사람들이 병과 마병을 거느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오고 있을 때 가만히 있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환경 속에서 하나님은 백성과 애굽 사람들 사이에 흑암을 보내셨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다 건넜을 때 애굽 군사가 그들을 뒤쫓아올 때에 바다를 다시 회복시킴으로 말미암아 애굽의 군사들을 전멸시키셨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칠 절에 보면 너희의 조상들이 나 여호와께 부르짖기로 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출애굽의 모든 일들을 하셨는데 그 이전까지의 열 가지 재앙은 이스라엘이 부르짖지 않아도 애굽의 재앙을 내리시며 출애굽시키셨지만 홍해에서만큼은 이스라엘이 부르짖는 것을 기다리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것입니다. 물론 출애굽시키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특별히 부르짖지 않아도 분명히 백성들을 살리셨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백성들의 부르짖음을 기다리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르짖을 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알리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우연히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음을 알리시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기도하지 않아도 이루어진 일은 아무리 순조롭게 모든 일이 잘 풀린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 감사할 줄 모릅니다. 그저 우연히 혹은 내가 운이 좋아서 또한 내가 똑똑해서 된 줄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기도하는 사람은 다릅니다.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한 사람은 하나님이 그 문제 가운데 역사하신 것을 압니다. 그리고 감사할 줄 알고 하나님이 나의 삶을 이끌어 주신 것을 느낍니다. 그러기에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기쁨을 소유하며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팔 절부터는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의 정복 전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요단 동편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습니다. 팔 절 마지막에 보면 나는 그들을 너희 앞에서 멸절시켰으며 라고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을 멸절시키셨다는 겁니다. 또한 십 절에 보면 나는 너희를 그의 손에서 건졌으며 라고 합니다. 모압왕 십볼의 아들 발락과 브올의 아들 발람의 꾀에서 그들을 건져내셨다는 겁니다. 또한 십일 절 마지막에 보면 내가 그들을 너희의 손에 넘겨 주었으며 라고 하죠. 요단강을 건너서 요단 서편의 땅의 정복 전쟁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듣는 백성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도 전쟁에 나가서 죽을 만큼 싸웠습니다. 힘들었습니다. 라고 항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보시면 내가 왕벌을 너희 앞에 보내어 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게 하였나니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같이 한 것이 아니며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강해서 전쟁에서 이긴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미 전쟁에 앞서 하나님께서 왕벌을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을 이미 질 수밖에 없는 상태로 만들어 놓으셨다는 것이죠. 절대 너희의 칼이나 활로서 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또한 너희가 심고 거두어 나무의 열매를 얻는 것이 아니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는 아브라함부터 시작하여 가나안 정복까지 이스라엘의 역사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역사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와 그 역사를 선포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난 일 년간, 아니 지난 세월 동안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을 누군가에게 얘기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말씀하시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의 삶의 여정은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주신 것입니다.
찬송가 삼백일 장의 처음 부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너무나도 많이 부르는 찬송이고 우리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찬송인데요. 이 찬양의 고백처럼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님의 크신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 새 아침을 맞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의 역사를 말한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역사, 그 은혜를 말하였음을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의 삶을 되돌아볼 때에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모두 주의 크신 은혜였다라고 고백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남은 삶 속에서 더욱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 얼마 남지 않고 이천이십육 년이 다가옵니다. 새해에는 더욱 하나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